경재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 저, 저기로. 저 넘어와, 저거. 트럭 넘어와.
안녕하세요. 예, 예. 예.
트럭 위로 올라오라고. 빨리, 빨리, 빨리.
아직, 아직 못 듣고 가족들이 어, 그리고, 어, 그 뭐냐, 우리 규격이 있는데. 그, 네.
너무 어려워.
네.
이건 지금 이게 뭐, 아, 지금 스타트인 거야?
음, 어, 저희 식구들은 어, 그, 우리 여기 저기 옛날 그 제자애가
말해줘야 돼, 미드필더.
그
번호도 준비하고.
그 친구는
돌아 돌아. 동민아 또 봐. 시원이 더 올라와라.
몇 개, 저희 몇 개 하고 있어요.
빨리 선제 연결. 선제 문 열어.
우리 그 정도는 안 된다고 많이 하는 거 아닌가고.
아, 수비 안 하냐?
우리 가장 짧은 음, 음,
때려 그냥.
정우성 한 번에 덤비지 말라고. 밀어, 계속 공간 밀어. 우성이 뒤, 우성이 뒤. 민준 사이. 들어.
한번 눌러야 돼, 한 주만 오라 그래.
시원이 나가주고. 거기서. 동민이 한 번 더. 동민아 막아줘. 전화 안 되게 막아주고.
안 되면 안 돼. 오케이, 밑에 그대로 가.
건우 넘는 거.
올려놔.
뒤에 체크.
올려. 아, 한번 빨리 해야 돼.
민준.
한준아, 너네 계속 말하라고 했잖아.
민준 거기 있어.
제가 넘겨드려요.
선제, 선제 문 열어놔. 돌아, 돌아, 돌아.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이런 거, 성유라 이런 거 못하게 해야 돼.
예, 알겠습니다.
야, 성유라, 성유라, 어, 성유라, 너가 생각 없이 나가는 게 아니고 이 상황을 못 만들게 해야 된다니까? 그럼 미리 자리 잡고 있으면 돼. 이게 뭐야?
너무 내려가 있어.
맞지? 어, 머릿속에 공격만 있잖아. 공격, 수비 못하면 공격 못해. 만들어봐, 다시. 앞으로.
공간 공간.
아니 아니 아니.
민준이가 가야 돼. 민준이가.
그 다음 거.
어!
라이라.
선재 이거 나가도 되는데 이런 거는.
동현이 있어. 잡아 잡아.
라이라.
아, 야야야야 내려와서 받으려 하지 말고.
라이라. 한 번만 확실히 하고 말을 하라니까.
네.
선우 거기 있어.
말을 많이 해.
왼쪽 가.
체인지 많이 써.
사람 쪽 가지 말고 민준아 뒤에 체크하고.
가만히 있어.
민준이 십삼 번.
아니요 아니요 앞에다 보내놔. 시원 시원 뒤에 체크해줘.
체크해. 너가 해줘야 돼.
내려 내려.
너네 다, 너네 무섭냐? 공 받는 거?
거기서
가자. 가자. 나가.
어 선우, 선우 더 벌려.
어
여기 보이지 마라.
끝까지.
근데 규담이가, 규담이가 사이드 한 명만 더.
십이 분.
거기, 거기, 거기까지 규담이 앞에. 너, 아니. 자, 안 되면 천천히 하자.
전화 안 되게, 전화 안 되게.
안 되면 천천히.
시원이, 시원이 나와줘.
안 되면.
민준아 십 번 따라가야 돼.
야.
민준, 이 멘트 야.
야, 실수가 너무 많아. 얘들아, 야. 안 미안하냐? 너 때문에 지금 계속 이러는데.
동현 십이 분.
어?
멘트.
진짜 미안하지도 않아.
이거 이거 기다. 내가 볼게. 기다려 기다려. 성률 성률.
네가 계속.
성률 거다. 나이스.
규담아. 어떻게 그렇게 쉽게 먹어.
시원 내가 해.
뒤 가.
상준아, 너 입 꾹 닫고 할 거지?
에 가운데. 아래 수비. 성률 거다.
민준아 더 뒤로 와. 민준아 더 뒤로 와. 선재 더 뒤로 와. 선재야 내려가지 마. 더 더 올라가 올라가 봐.
나간다 간다. 가운데 나간다.
민준아 안 줬으면 또 다시 움직여.
이거 이거. 이 여기. 나가 나가 나가.
선재 있네.
네네 붙어. 이거.
재현아! 재현아! 우리 편 뺏으면 빨리 벌려야 돼! 이성렬, 너 지금 쫄아 있어. 입도 꾹 닫고. 라이라, 앞으로 가야지. 라이라! 공에 몰리지 마, 규담. 공에 몰리지 마.
아, 얘 시원아 벌려라.
같이 가, 기다.
너무 많이 가지 말라고, 규담아.
아, 전화 쉽게 된다. 민준 고! 민준이 고! 선재야 십 번 가야 돼.
뒤 간다 성률.
민준아 고개 들어. 선우야 이거 사이 받을 준비해야 되는데. 전환.
때려 때려.
거기서 위에서 동현이 고! 선제 가, 선제 같이. 기다려.
다쳐!
선생님 몸만 집어넣어.
야, 부담아!
선우 문 열어. 선우 줘, 선우 줘.
실수 줄이자고. 너무 가지 말라고, 너무. 그래. 부담아, 너무 가지 말고 말해주는 거야, 민강이한테. 뒤에도 있다. 오른발, 오른쪽, 오른쪽 말해주라고. 민강아, 내가 안 받더라도 내가. 또! 이거 그래, 그래. 한 번에 못.
맡겼어. 전환하자, 전환, 전환, 전환.
웃지 마.
길게도 봐라.
그래, 야, 이러면 안전한 거야, 성민아. 말, 말, 말! 부담한테 말해줘, 성민아, 이럴 때. 오케이, 또! 됐어, 그 정도!
아, 컨트롤 집중.
그 다음 성률이야, 이거. 성률 나와. 성률 나와야 돼. 한준 돌아와, 또 침착.
뒤로 뒤로.
동현이 오른쪽 막아주고.
아재형이랑 사이 주고. 그 다음 누군데, 누가 받아줄 거야? 아재 공간. 나와서 봐.
승리 간다 뒤에.
아니, 그냥 쉽게 하면 돼.
아, 정민주 준비 안 할래 이거. 씨.
야, 성률아!
준비하고 있어 있지. 어?
야, 집에서 가면 접고 그냥 주면 되잖아.
예준이 더 올라가. 예준이 더 올라가.
아, 왜 이렇게 생각 없이 할까, 진짜. 아.
이거 들어서. 공간.
오케이, 그 다음 딱 침착.
마무리 패스 하니까.
그 다음. 눌러야 돼, 이런 거. 왜, 아.
전환, 현재 봐라. 문 열어놔, 문 열어놔. 어, 동현아, 움직여줘.
너무 치우치지 마. 침착! 침착, 침착!
전환. 민준이 또 움직여.
너무 치우치지 마. 주면가, 한준이 묻을 생각.
니들 받아줘.
그 다음.
아니 이런 거 말해주라니까 한준아. 아, 한준아, 야 한준아, 한준아, 네가 잡다가, 어이, 네가 잡다가 들어갔잖아. 그럼 성률이한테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선재 빨리. 아,
그다음 그다음 재윤.
더, 더 땡겨.
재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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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효 치고 올 때 네가 나가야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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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늦잖아, 나오는 거. 치우치지 마, 인규다. 침착! 개구자.
거기서 벗어 나와야 돼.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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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돌아, 돌아, 돌아.
이거 한 명! 너 또 계속 물러라. 너 신한주 계속 물러라. 신한주! 또 계속 물러라. 치우치지 마. 이런 거 나와야 돼. 이런 거 나와야 돼. 이거 사이드 보는 거 규담이가 가지고 규담이가 가지고.
사이드 사이드.
아니.
가운데 못 가게.
어, 여기 반대 전환.
치우치지 말라고 민강아 이러니까. 치우치지 말라고. 가운데도 있잖아. 그래, 바로 갈 수 있게. 또 치우치지 말라고 규담아. 아 민강아.
선제 준비, 선제 준비.
그래, 바로 갈 수 있게.
더 내려와봐, 더 내려와봐, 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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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앞으로, 앞으로. 밀어, 더 밀고 가. 유준이 나가지고.
가운데 사람 많잖아 규담아. 반대로 보라고.
동현아 들어가자. 선제 오른쪽 와줘.
한준아 무섭지? 승현아, 민강아, 니네 무섭잖아. 민강아, 니가 어디 있어야 돼?
조혜준.
니가 들어가는 거 봐.
그러면 여기 진짜 많아서.
야, 내려.
넓게 벌리라고. 빨리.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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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진짜 타이밍 잘 맞춰.
야, 우선아 거기 있어. 선우 이십 번 같이 봐줘. 우성이 데리고.
쉬운 거부터. 쉬운 거부터.
밀어 밀어 밀어. 동현아 움직임 반대로 가. 더 더 더 더 더 더 뒤로 더 뒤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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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라. 벌려. 예준아 벌려. 예준아 더 벌려.
오케이, good job. 오케이, go!
벌려 우성이 벌려. 야.
야, 너네 무서워서 지금 계속 하잖아.
앞으로 가라고 임마. 아 민준이랑 시현이 움직임 겹친다고 지금.
벌써 다 안 가는 거야, 이런 거. 이거 눌러!
전환해라 전환해라.
계속 또 누른다, 또 너. 야.
김선우 서있지 말고 너도 벌릴 준비하고.
또 눌.
야야야 너네 얘기 안 해? 움직일 때? 돌아. 민준이 걸 준비해주고.
반대 봐.
들어가 민준이 들어가.
그다음아, 네가 제일 힘들게 해, 지금. 야, 야, 네가 공 다 뺏겨서 힘들게 한다고.
들어가.
야, 내가 너보고 잘하라고 했어?
야 이시원.
미안한데 그냥 쉬운 거 보이는데 줘.
사이드로 가자, 사이드.
또 안 받아 다?
예준아 거기
나이스!
너도 더 커버.
네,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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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좋아. 끝까지, 끝까지. 아니, 때려, 때려, 때려. 좋아. 끝까지. 아니, 분위기 올려.
영우성. 하나 뺏지 말라니까 기다리라고.
야, 물 눌리고 하자. 니 계속 진짜 또 무서워가지고 저거. 그래.
아 이거 목적 없잖아. 뭐
자, 또 계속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없잖아 지금 동현아.
십이 번.
아, 그냥 바꾸면 돼. 기다려 줘. 아. 이거. 가지 마. 성현 뒤에 봐봐. 네 멘트가 있잖아. 계속 니한테 걔한테 가잖아.
앞으로 밀어 더 앞으로 밀어. 괜찮아 급하게 하지 마. 민준아 민준아 여기 와줘.
또 바로! 아, 잡자마자 바로. 니네가 받으려고 안 해. 지금 무서워. 야, 미드필더가 너네가 너무 붙어있잖아. 어? 뒤에 있다 튀어나가야 될 거 아니야. 또 지가 누가. 아니, 발밑에 주라니까, 그냥. 발밑에 주라니까.
시원이 내려와. 더 벌려, 시원이 더 벌려.
야, 이거 붙어야 되지 않을까? 앞에 아무도 없는데.
올라와 보이.
안돼, 안돼.
그다음 니 뒤에 가잖아. 이럴 땐 쳐지라고.
너가 여기서 한 번 내려와, 얘들아. 아,
그래, 말. 또 인규다 어디 봐야 돼? 공만 보잖아. 이거 나가도 되잖아.
십이. 좀 받아줘.
기성아 나.
아니 뒤에 봐.
앞으로 해라. 뒤로 오지 말고.
불러. 어.
아니 그래야
잘 잡아, 우성이.
이거 가야 돼.
선지 준비.
동현이 동현이 돌아.
재윤아! 재윤아! 사람을 봐. 야, 규담아. 한준아. 공만 보잖아. 내가 그렇게 가까이 가서 받으라고 했냐?
동현이 맞고 맞고. 아니야 아니야 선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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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 다음.
십삼 번 십삼 번 가자. 가자.
어디로 뛰고 있어, 얘가?
뒤 온다.
라인 안 올리지?
구성이 못 열어놔.
올려. 올라간다. 올라간다. 그냥 커버.
동현이 거.
안돼.
여기서 안 된다. 거기서.
빨리 해!
지금 줘, 지금 줘.
더 시원이 안 들어와.
두! 가줄게.
구성 일자로 일자로. 건드리면 안 돼.
때려. 또. 굿잡.
올려, 올려, 올려. 라이구시야.
야, 무서워하지 말고 좀 계속 받아.
십이.
민주야 너 뒤에 체크.
니가, 니가. 야, 니가, 니가. 거기서.
한 번만 먹지 마.
와, 죽지 마.
너 일 대일에서 뭐 할 건데?
또, 또, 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보는 거야, 다. 그 다음 누구 줄 거 같아?
너 열어. 선제야 뒤. 열어놔. 아 진짜.
진짜, 이거 진짜 보이는데 갖고 있어도 돼, 갖고 있어도 돼. 갖고 있다가 반대 보내.
쳐도 돼.
반대 반대 다시
간다. 아니, 이제 볼 거야.
야, 한준아. 야, 네가 왼쪽에 아무도 없는데 무서워서 계속 여기 주, 여기 주잖아. 야, 너 지금 무섭잖아.
아니야, 확실히 왼쪽 튀어나와서. 라인이야, 한 칸 앞에. 아니, 한 칸 앞에. 아니면 지금 뒤로.
쟤보다 더 내려가 있지 마.
라인.
십삼 번까지.
지금부터? 아니,
동현아, 동현이.
도와줘.
진짜, 진짜 앞으로 안 나가도 돼.
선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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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제.
정말이야, 정말.
선제 던지지 말고 기다려줘. 사이드로만 가.
끝까지.
동현아 뒤 체크.
오케이, 끝까지.
열어놔. 열어놔.
사람 봐, 사람, 사람, 사람. 너무 가지 말라고 규담아. 잡아도.
반대도 봐야 돼. 보면서 가야 돼.
나 뛴다.
침착, 침착.
움직여.
아, 진짜 대충.
아니 앞에. 뛴다.
진짜 다 힘들잖아. 아. 야!
벌려, 웃어, 몸 열어놔.
아, 우리 볼.
현우 몸 열고.
아, 왜 계속 앞으로만 가는 거야, 진짜.
앞으로 잡아. 우성이 더 벌려봐. 제자리 안 돼. 제자리 찾지 말고.
여기 여기.
아니, 네가 안 가고 말로 하면 되잖아. 야, 얘들아! 얘들아! 왜 계속 앞으로 가려고 해? 옆으로 해! 무서워서 지금 계속 진짜.
체인지 체인지. 야, 앞에 가서 받아야 돼.
아, 줬으면 되는 거야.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만. 힘들, 아, 몸 힘들잖아. 말해줘, 말. 십구 분 간다고.
여기. 왔어. 홍준, 좀 더 올려. 홍준. 좀 더 올려. 야, 앞에 가서 받아. 수비.
밀어, 쭉 밀어. 뺏겨도 되니까 밀어 계속.
자, 자, 우리 볼 만들어. 아니.
현재 또 문 열어놔, 문 열어놔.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가.
야, 민강아. 그거 차는, 야, 야, 그걸 차는 게 아니라 지켜가지고 우리 볼 만들어내라고.
밑에 좀. 어.
야, 너가 차가지고 몇 명 힘들어져. 오!
돌아 돌아. 간다. 저기.
차.
돌아 돌아.
아, 너 옆에 지금 안 돼, 옆에.
봤어.
네. 어.
이거 그냥 같이. 던져 던져. 와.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좋아, 분위기야.
줄 수 있어, 빨리 줘! 넌 몸싸움 안 하지, 성민아.
태민가. 또.
야, 좀 더 앞에 가서 보자. 와.
진짜 진짜 아니 이런 거 안 나와도 돼. 천천히 나와도 힘들잖아. 오잖아 어차피. 여기서 위험한 게 아니잖아. 여기서 위험한 게 아니잖아.
승규 체크, 승규 체크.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 위험한 거 봐봐 맞지? 여기까지만 가면 돼.
일로 와, 민규 빨리 와.
그냥 커버, 커버가지고.
뒤에 사람 보는 거 말해줘.
그거 라인, 그거 라인, 그거 라인.
너가 가지 마.
지금은 일단 천천히.
오케이 거기까지. 여기가 위험한 게 아니잖아. 너도 너도 너도. 인강아 너가 너무 왔다니까. 조금 패스 좀 힘들어진다니까 진짜. 침착! 앞에 안 나가도 돼.
아, 아니, 약속. 미안, 미안, 미안. 공발이야, 공발.
침착!
이건다.
그래 그래 오케이.
다시 만들어.
그래 그래 할 수 있잖아.
시원이 고, 시원이 고.
아니 원투야.
십삼 번.
도착! 그대로 가자. 그냥 가!
그래, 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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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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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건 눌러야 돼. 오케이 안 되면 힘들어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야. 침착.
준성이 한 발 더 뒤로 와. 동민아 거기 사이 준비. 박민정 몸 열어놔라. 앞에 동민 준비.
다시, 다시.
안 가는 게 낫지. 오케이 그다음 거 때문에.
동민이 움직임, 동민이 움직임. 공간으로.
인강아 맞잖아. 우리 거 만드니까 하니까 되잖아 맞지? 만들으라고 할 수 있잖아. 또
쟤 간다, 쟤 간다, 쟤 간다, 좋아. 아.
야 봐봐 오케이 열심히 뛰는 거 인정. 알아. 뭐 열심히 뛰는 거 맞아. 알아. 내가 그래서 뭐 열심히 안 뛴다고.